네, 안녕하십니까. 이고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 뭐야. From the Void, Non Bezel, Select. 오, 뭐야. 손이 에어리언이야? 얼음이 낫지 않나 그래도? B. 오, 뭐야. 점프 이마에 뭐야, 많이 한다고? 얼음 뭐 사용 안 하지. B. B가 뭐야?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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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가야 돼? 가만히 서 있으면 받아지는 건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뭐 어떻게 받아? 우와, 뭐야? 우와. 아, 마법을 이렇게 쓸 수 있나 보구나. 오. 얼음이 더 나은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이씨. 일단 받아줬으니까 일단 가보자. 괜히 불을 받았나? 아, 이렇게 사오는 건가 보네. 오. 오케이. 오, 빠지면 죽는 것 같은데? 올라가야 돼. 이거 밀려나는데, 이거? 오, 와. 와, 몸이.
와, 뭐야 이거. 와, 정신 한 개도 없네 이거. 와, 정신 한 개도 없네. 아, 몬스터 처치하는 거구나. 몬스터 처치하는 게임이네. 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들어가면 다음 차원. 점프. 이거 보너스 그런 거 살 수 있나 보네. 뭐 어떻게 사는 거지, 이거? 아, 능력치를 사는 거구나. 아, 아유, 죽었나? 약간 VR로 하는 로그라이크 같은 느낌이네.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이게? 뭐야, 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일단 올라가자. 다음 판이야. 와, 와, 씨. 와, 괴물 온다. 뭐야. 씨. 위에서 막 오네. 씨. 아, 위에서, 아, 원거리 공격이구나, 쟤. 나 손을 뭉쳐있는 상태에서 사야 되네. 어우, 씨, 떨어졌다. 어우, 씨. 오, 보스야, 뭐야.
어우, 정신 한 개도 없네. 떨어진다. 떨어져 죽어. 와, 순간이동하네, 보스가. 나 피가. 와, 저 원거리 못, 애들 왜 안 죽어, 저거. 와, 씨, 보스 겁나 세. 뭐야. 씨. 죽었네. 와, 빡신데, 이거. Codex는 뭐지? 아, 능력치. 역시 roguelike 특. Light of the End. Solar Storm. 이거 모르겠고. 아, 이거 얼음 피해인가? 어떻게? 아, 요거 한 개 올릴 수 있어? 요거 뭐야? 타워 같은, 보호 타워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사는데? 아, 이게 능력치. 블래스터, 아키 30초. 아, 스킬이구나. 20초짜리로 하지 뭐. Codex. 다시 한번 해보자. 어우, 생각보다 재밌는데 어렵다. 아, 어지러워. 어우, 씨, 어지러워 죽겠네. 불은 서봤으니까, 아, 불 아직도 있네? 얼음으로 좀 쓰면 안 돼? 얼음으로 쓸게, 얼음으로. 바꿀 순 없나? 얼음 바꿨다. 얼음. 어떻게 바꾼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꿔줬네. 얼음이 더 좋아 보이는데? 뭐야, 불도 쓸 수 있고 얼음도 쓸 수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기를 모아서, 큰일났다. 큰일났다. 헤드셋 배터리가 없네. 아, 어우, 너무 재밌어. 어우. 와, 저글링 겁나 많아. 뭐야. 아이씨. 일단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게임은 아마 다음에 한번 정식 버전이 나오면 다시 다운받아서 진행을 하던가 아니면 정식 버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